아멘. 오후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앞뒤 옆 사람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십계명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현대에도 십계명이 반드시 필요한가? 이거 구약의 율법이고 이미 옛날 계명 아닌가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날에도 십계명은 우리 믿음의 핵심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으로 써주신 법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다른 말씀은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했지만은 이 십계명만큼은 얼마나 중요했더니 하나님께서 돌판에다가 하나님의 손으로 직접 썼어요. 유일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직접 써주신 계명은 십계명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설교 중에 십계명을 많이 언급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떤 젊은이가 와서 어떻게 영생을 얻습니까 물어봤을 때 십계명을 지켜라. 또 예수님께서는 십계명을 두 계명으로 압축해서 말씀하셨죠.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이고 5계명부터 제10계명까지는 이웃사랑을 실천하도록 하는 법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꼭 오늘날에도 십계명, 여러분 성경책 표지 한 장만 하면 주기도문과 우리 사도신경이 나오고 뒷부분 한 장만 넘기면 십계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십계명을 어떤 사람은 그렇게 교회 다니면 하지 말란 것이 너무 많다. 술, 담배도 먹지 마라. 제사도 드리지 마라. 주일날 놀러 가지 마라. 그러면서 또 헌금해라, 구제해라, 기도해라, 착하게 살아라. 자꾸 우리를 너무 그런 법으로 올가매지 않는가. 그래서 우리가 너무 자유를 속박을 받고 있지 않냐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절대로 이러한 하나님의 계명이나 말씀은 우리를 얽어매기 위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의 축복받는 사람으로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법입니다. 여러분, 축사를 가보면 울타리가 쳐졌잖아요.
소들이 그것을 우리 주인은 왜 내가 마음대로 뛰놀도록 울타리 없애버리지, 왜 저렇게 울타리를 만들어 놨느냐. 양들은 더 그렇습니다. 그러나 울타리가 없으면 맹수들이 와서 죽입니다. 도둑들이 와서 훔쳐가서 잡아먹습니다. 울타리는 그렇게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이러한 계명이나 말씀은 우리를 믿음 안에서, 우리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우리가 안전하고 평안하고 복되게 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 신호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딱 설치해 가지고 빨리도 못 가게 해요. 어쩔 때 보면 정말로 답답할 때도 있어요. 학교 앞에 30km입니다. 뭐 새벽에 애들 눈에 안 보여도 그 카메라 꽉 있기 때문에 30km 이상을 못 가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것이 또 어쩔 때는 한적한 도로에 가서 신호등이 있으면 차 한 대도 안 지나가고 사람이 안 지나가도 빨간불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저도 어쩔 때는 그냥 슬슬슬 지나가 버리기도 합니다만, 카메라가 없으면. 그러나 이러한 신호등이라든가 이러한 제한 속도 이런 것들은 다 우리를 안전하기 위해서, 사고를 방지해서 우리를 더 평안하게 하기 위해서 한 것이지, 왜 국가를 나를 못 살게 하려고 저걸 만들었나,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계명이나 하나님 말씀이 비록 내게 때로는 제한이 되고 속박이 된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안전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또 평안을 여러분 주신 줄로 꼭 믿으시고 꼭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계명을 잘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지도를 하나 보겠습니다. 세계 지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세계 지도를 자세히 살펴보면, 물론 이 지도는 그런 지도는 아닙니다만은 하나님을 믿는 기독 국가가 있는 반면에 하나님을 안 믿는 공산주의나 사회주의 국가도 있습니다. 그리고 타 종교를 많이 믿는 국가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의 공식처럼 하나님을 잘 믿는 국가는 지금도 잘 사는 국가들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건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 프랑스, 영국, 독일 전부 다 기독 국가인 거예요. 그런데 정말로 가난하게 살고 힘들게 사는 국가들, 특히 동남아시아, 저 엊그저께 베트남을 다녀왔습니다. 가서 보고 너무나도 참 눈물이 나오려고 그러더라고요. 너무 가난해. 한 달 월급이 노동자들이 30만 원이 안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서 그냥 1,000원짜리 한 장만 주면 다 그냥 고개를 연신 굽히면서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그래요. 1,000원짜리가 우리나라에, 아마 우리나라도 거지한테 1,000원짜리 주면 별로 안 좋아할 거예요. 10,000원짜리 왜 안 주냐 그럴 거예요. 어린애한테 1,000원 줘봐야 값어치가 없어요. 근데 그날 가니까 1,000원을 그렇게 귀하게 여겨요. 가서 보니까 뭐 버스가 없어요. 버스가. 기차도 없고. 뭘로 다니냐 봤더니 전부 다 오토바이를 타고 다녀요. 오토바이. 특히 여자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면서 돈을 벌더라. 남자들 90%는 직장이 없답니다. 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 여자분들이 밤에 와서 그 가방 뭐 십자수를 해서 만드는 진짜 좋더라고요. 그거 5개, 10개에 10,000원씩이야. 그리고 할머니가 그 강주랬다가 그 과일들, 나는 제일로 먹고 싶어서 이번에 가서 많이 먹고 오려고 그랬는데 망고. 우리나라는 귀한 과일이에요. 맛도 있고. 그거 10개에 10,000원 하더라고요. 야, 그래서 이번에 실컷 먹고 오기도 했는데 너무 이렇게 못 사는 거예요. 지금 이번에 그 사건 사고 많이 난 캄보디아, 철저한 불교 국가입니다. 거기는 뱀을 숭상하는 그런 국가잖아요. 북한, 예. 북한은 정말로 그전에는 정말로 교회를 잘 마음갖고 섬기는 나라였는데, 김일성 이 지도자가 들어와서는 지금 그래서 북한의 김일성 동상이 35,000개 정도가 세워져 있답니다. 특히 옛날에 그 유명했던 장대현 교회에 허물어버리고 그 위에다가 지금 김일성 그 아들 누구예요? 김일성 아들? 김정일이. 예. 두 사람의 동상을 세워놨다고 그래요. 그 동상값도 비싸다고 그래요.
얼마나 어렵게 삽니까? 우리는 지도를 통해서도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나라는 이처럼 복을 주시는구나, 이걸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십계명은 절대로 폐지된 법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지켜야 될 하나님의 귀한 법인 줄 꼭 알고, 늘 생각날 때마다 혹시 성경은 못 읽어진다 할지라도 성경 겉표지 뒤에 하나만 넘겨서 십계명을 읽어보면 은혜가 될 줄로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은 다 하지 않고 한번 제목만 읽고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십계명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불어 올렸어요. 너 40일 금식하고 시내산에 올라와. 그래서 모세가 40일을 물 한 모금도 안 마시고 금식하고 시내산에 올라갔더니 하나님께서 이미 돌판 두 개를 준비하셨고, 거기에서 모세가 보는 앞에서 하나님의 손이 불로 그 돌판에 글을 쓰기 시작했는데, 한 돌판에는 1계명부터 4계명까지를 쓰셨고 두 번째 돌판에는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를 쓰셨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손이 직접 쓰셨어요. 이걸 갖고 내려오다가 모세가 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 형님 아론을 중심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너무 화가 나서 이 모세가 첫 번째 준 이 귀한 돌판을 그 우상에게 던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깨져버렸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했습니다. 다시 올라와라. 40일을 금식하고 다시 올라와라 해서, 대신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올라올 때는 돌판 두 개를 전에 너가 본 돌판도로 그 돌판 크기로 만들어서 가져오라 해서 두 번째 돌판은 모세가 친히 만든 돌판입니다. 대신 만들어 가져갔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가 가져온 돌판에 처음과 동일하게 첫 번째 돌판에는 1계명부터 4계명까지, 두 번째 돌판에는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를 기록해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내려왔고, 이것은 나중에 성막이나 성전, 솔로몬 성전에서 지성소에 법궤라는 그 금괴 안에 귀중히 담아서 보관하도록 했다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돌판에 바로 이스라엘 문자로 이렇게 기록이 됐습니다. 여러분이 잘 모르겠죠? 이거 히브리 문자입니다. 우리는 우리나라 글씨를 쓸 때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써간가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써간가요? 글씨를? 그렇죠. 우리나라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쓰잖아요. 왼쪽에서 오른쪽 이렇게. 읽기도 이렇게 읽잖아요. 근데 히브리어는 반대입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써가고 읽을 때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읽어가도록 돼 있습니다. 우리는 잘 모르니까 지금 역시 첫 번째 돌판은 1계명에서 4계명까지고 두 번째 돌판은 5계명에서 10계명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제목만 한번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첫째 계명은 제목만 제가 읽겠습니다. 여긴 조금 하나 잘못된 게 있어요. 1계명부터 4계명인데 5계명까지로 해서 5개씩 5개씩 편의상 이렇게 해놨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1계명부터 4계명이고 두 번째 돌판이 5계명에서 10계명입니다. 왜 그렇게 되어 있는지는 아시겠죠? 1계명부터 4계명까지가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고 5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부터는 인간과 인간 사이에 지켜야 될 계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으셨지만은 10계명까지의 가장 길게 되어 있는 조항이 두 개가 있습니다. 바로 2계명하고 제4계명입니다. 이것은 좀 길게 자세한 설명을 붙여놨고 특히 4계명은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첫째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나 외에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것이요. 우리 잘 알겠죠. 근데 여기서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니까 다른 신이 있을까요? 다른 신은 없을까요? 이 앞전에 제가 했는데 다른 신이 있으니까 다른 신 섬기지 말고 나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 그 말이에요. 다른 신은 전혀 없어요. 예, 그때 주무셨구나 전부 다. 예. 이제 이번엔 주무시 말고 오늘 마지막으로 알려줍니다. 다른 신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한 신밖에 없어요. 단 귀신은 있습니다. 마귀. 그 외에는 없는 겁니다. 갈멜산에서 그들이 바알신에게 아무리 외쳐도 그 바알신이 응답했나요? 있었더라면 불 내렸겠죠. 없어요. 만든 신이에요. 아무리 불러도 전혀 응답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한 분이기 때문에 불 내려달라 하니까 불을 내려주시잖아요. 예. 두 번째는 우상을 섬기지 말랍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우상은 어떤 형상을 만든 거죠.
그러거나 어떤 유형무리에 경찰을 하는 걸 말합니다. 특히 저기 군서 가면 그 도로 옆에 보면 큰 팽나무가 있어요. 거기 갈 때마다 내가 한 달에도 몇 번씩 하더라고, 무당들이. 이런 거의 우상입니다. 절대 우리는 특히 우리와 관계된 것 조상신 절대로 제사 지내는 일이 없어야 되겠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는 겁니다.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말고, 특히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이름에 누를 끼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잘못하면 교회에 다닌 것들이 저런다고 그러고 하나님 믿는 것들이 그런다면서 우리의 잘못된 행동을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도 이 3계명에 위반된다는 거예요. 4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했는데 여기서는 꼭 두 가지입니다. 안식일이 신약에는 뭘로 바뀌었어요? 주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토요일을 거룩히 지키고 예배했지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안식일 날은 무덤에서 안식하셨다가 주일날 새벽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이 부활한 날 주일을 우리가 거룩히 지키며 예배한 날로 됐다는 겁니다. 부모 공경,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덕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해서 총 10가지 계명을 저와 여러분이 꼭 일상 속에서도 지켜나가고 이 말씀의 울타리 안에서 우리뿐만 아니고 우리 자녀 손들이 지켜나가고 순종함으로 복받고 평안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